안녕하세요. 다육할매입니다. 요번에 오늘은요, 먼저 번에 염자 이렇게 다 적심한 거 오늘은 꾸덕꾸덕 다 말란 것 같아서 심어주려고요. 먼저 번에 금방 심어도 얘는 되는데 먼저 번에 물을 주고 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못 심었어요. 근데 벌써 이렇게 싹이 났어요. 잘라줬는데 여기 옆에서. 그리고 잘라준 그대로 심고 이건 잎꽂이 된 거 하나 그냥 심어주려고, 심어보려고 여기다가 그냥요. 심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흙은요, 이 염자 흙은 분갈이, 다른 거 분갈이 하고 남은 흙 아까워가지고 그걸 재활용한 겁니다. 근데도 얘네들을 잘 자라요. 그 흙이락도. 그리고 얘는 여기서 자른 겁니다. 얘네들. 이렇게 그냥 심어주면은 그냥 나 잘 나더라고요. 얘네들은. 그래서 이뻐요. 이쁜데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무서워요. 어떤 데는. 번식을 너무 잘해가지고 잎꽂이가 잘 돼가지고. 이거는 여기다 하나 심어줄까요? 가운데 여기다가 심겠습니다. 어머, 어머, 이거 뿌리 이거 났는데 이거 어떡하냐. 그냥 심어줘야 되겠다. 그리고 얘는요, 위에 마사토를 안 올려놔줘요. 저는. 그냥 물 그냥 가끔 자주 주고 그냥 크고 빨리 날아가면은 또 그때 또 물 주고. 그렇고 먼저 번에 여기 꽂이 된 거 여기다가 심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좀 삐뚤하게 자라서 다 이렇게 대놨어요. 그리고 염자는 이렇게 해서 했고요. 얘가 희성인데요. 이거 희성인데요. 이거 먼저 번에 다 댕강댕강 한 거잖아요. 이거 다 청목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다음날 그냥 다 그냥 꽂았어요. 꽂고 어저께 물 줘가지고 이거 적심한 거는 여기다가 삽목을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뿌리 내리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얘는 원종 복랑인데 그때 잘랐죠. 이거 며칠 전에 잘랐는데 이것도 꾸덕꾸덕 해서 여기다가 심었습니다. 이렇게. 어머, 빠졌다 또. 아이고. 그래서 얘네들도 뿌리가 내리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이거 이것도 우리 집 온 지 한 5년 누가 저기 하단에다 버린 거를 뿌리 요만씩한 그 뿌리 몇 개 갖다 심었는데 이게 너무 엄청 얘도 자라가지고 자꾸 잘라주고 솎아주고 해가지고 했는데 또 이쁘게 이렇게 나서 또 꽃피네. 얘도 지금 우리 집 온 지 지금 한, 얘는 오래됐어요. 한 7년 됐나? 근데 너무 이것도 무섭게 번식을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잘라주고 그냥 한번 자라면은 잘라주고 잘라주고 해서 꽃이 꼭 보고 한번 또 잘라주고 그래서 또 이게 또 이렇게 싹이 이렇게 나네요. 또 이렇게 아주 신기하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맛있는 거 저녁 맛있게 드세요.